우리 강영숙 차관님, 뭐 부임하셨으니까 최근에 우리 지역구인 보성에서 지난 5월에 그 강우와 강풍으로 인해서 참다래 키위 재배 농가가 대규모 피해를 입었는데 혹시 보고 받으신 적 있으세요?
네. 네, 알고 있습니다.
그 농진청 현장 조사 결과에도 보면 그 집중호우 및 강풍으로 키위 그 개화기에 결정적 영향을 줘서 착과 불량의 직접 원인으로 분석되고 있다고 저희들도 보고를 받았는데요. 피해 면적이 266헥타 중 약 60헥타, 전체의 22.5%에 달한 것으로 판단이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 참다래 키위는 보성군의 제2전략 작목이에요. 그래서 지역경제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고 주요 소득원인데 이런 특수성도 좀 감안을 해주시고 피해 규모를 좀 고려할 때 우리 농림부가 좀 적극적으로 신속한 피해 보상하고 이런 피해가 반복되지 않도록 좀 적극적인 조치를 해주길 바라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희들이 지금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 조사가 완료되면 그 농업인들 불편하지 않게 최선을 다해서 대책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농림청에서는 좀 적극적으로 적극적인 조치가 필요하다, 그리고 피해 보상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주신 것 같은데 농림부에서도 좀 우리 차관님 새로 부임도 하셨으니까 적극적으로 좀 해주시길 부탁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한우 농가가 어렵잖아요. 근데 최근에 지금 한우 농가가 다음 달에 대규모 집회까지도 지금 예고를 하고 있고, 사료값하고 도축값 등 생산비 절감, 그리고 30개월용 소고기 수입 불허를 한우 농가에서 주된 요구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농협 사료가 최근에 키로당 15원 사료 가격이 올라갔고 인상을 했고, 도축비용도 1만 원을 인상을 했는데 이렇게 인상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까? 관련해서 이 농협사료 영업이익을 보면은 막대한 영업이익을 23년, 24년도에 거뒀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좀 물론 그 생산 원가가 올라가는 그런 요인들은 분명히 있겠지만 영업이익도 이렇게 많이 나고 어려운 한우 농가를 감안해서 뭐 동결 내지는 오히려 인하를 해줘도 지금 부족할 판에 굳이 이 시기에 이렇게 올릴 필요가 있습니까?
아마 그 농협 사료 측에서 하반기에 좀 경영 악화가 우려된다고 해서 그런 조치를 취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희들이 그 농협이랑 얘기를 해서 좀 농축산인들이 수긍할 수 있도록 좀 유연한 조치를 취하도록 요구하고 있고요. 저희들 협의가 되면 다시 보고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좀 강하게 좀 해주시면 부탁 말씀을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도 지금 오늘 이제 한우법 통과도 됐는데 본회의 통과까지는 시간이 있겠지만 어찌됐든 그런 취지를 감안해서 사료값 인상의 적정성 파악을 해서 우리 한우농가 생산비 부담을 좀 절감할 수 있도록 좀 적극적인 조치를 취해 주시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우리 키위 피해 보상 관련하고 이 한우법 아니 한우 농가 생산비 부담 절감할 수 있는 대책 마련해서 우리 의원실로 보고를 좀 해주시길 부탁 말씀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